내 품속에 있는 지금. <laughs> 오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 반갑습니다. 현실연애 대통령, 지금 메이저로 갈까 말까 생각 중인 학고 채널의 낭만꾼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새로운 이제 시리즈를 시작을 하려고 해요.
오.
어떤 시리즈냐? 바로 여자들이 좋아하는 시리즈. 오늘 시리즈 1탄, 여자들이 좋아하는 음악. 빠밤.
따단.
야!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노래를 한번 배워보려고 왔는데요. 굉장한 또 우리 실력의 보컬 트레이너, 지금 현재 이제 계속 이제 가수로서 이제 앨범 준비를 하고 계신 이대로왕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네네.
박수!
오늘 그럼 직접 노래도 하시는 건가요?
근데 내가 또 막 일반인 치고 엄청 나쁘진 않아.
아, 그쵸.
그죠?
저도
나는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오빠? 선생님께서 저에게 이제 여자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기 좋은 노래, 어떤 노래인지 한번 말해주시죠.
네. 네. 음. 아, 네. 첫 만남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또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는 막 좀 높은 고음들 나오고 이런 음악을 좀 들려드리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좀 잔잔하면서도 내가 노래를 어느 정도는 좀 잘해 보일 수 있게 하는 그런 어필이 될 수 있는 곡을 선정하자면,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폴킴.
폴킴.
네.
야, 또 여성분들의 여심을 이렇게 녹이면서 이게 달콤한 그 보이스로, 확실하잖아요.
아, 그죠. 네, 폴킴의 보이스가 또 굉장히 담담하면서도, 네, 그런 느낌의 곡을 부르면 어떨까.
오케이, 오케이.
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모든 날 모든 순간이라는, 네, 너무 과하지도 적지도 않은, 네,
네. 근데, 이게 딱 일반인들이 부르기에는 살짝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게, 막, 그분이 진짜 사실 그 타고난 그 보이스로 그 음원을 녹여내리잖아요.
네, 네. 아, 그죠. 네. 아, 그죠, 그죠.
나도 들으면서 가끔씩,
괜히 설레는. <laughs>
그런 거거든. 근데 그건 사실 타고난 보이스로 살려낸 노래가 아닌가 싶은데, 일반인들이 과연 그거를 막 가성이나 막 이런 거 좀 소화시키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괜찮을까요, 저도?
아, 네. 그럼요. 저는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
전 다음 주에 이걸로 고백하려고요.
아, 진심으로요.
예. 네. 뭘 누구한테 고백해.
<laughs>
여자가 없어. 뭐야?
이제 남자분들은 키에 관해서 되게 예민하세요.
아, 그쵸.
그러니까 <laughs> 그죠, 그죠.
남자가 빠따가 있지, 막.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좀 만약에 이 노래가 어렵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키를 낮추는 것도 저는 이렇게 들리 <laughs> 생각보다 음역으로서 막 되게 막 높은 음악은 아닌데 그 시작되는 음역이 그렇다고 되게 낮은 음역도 아니에요.
예. 오케이. 가오가 있는데. 오빠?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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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세요.
아, 그쵸.
네. 이건 되게 편안하게 들렸는데 내가 막상 부르려고 하니까 그렇게 많이 낮은 느낌은 아닌데 좀 이렇게 저희가 대화할 때에도 생각보다 음역을 높게 써요. 사람이 흥분하면 아까 형님도 <laughs> 막 흥분하면 요 정도의 음역 안에서 힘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곡이기 때문에, 네, 큰 부담은 안 가지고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이 곡은 나의 모든 순간 모든 날 그런 게 이제 당신이었다 좀 이런.
네.
근데 이게 헤어짐에 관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제가 들었을 때.
갑자기 감정이.
<laughs>
오빠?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노래로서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필이 될 수. 모든 날, 모든 순간. 네.
오케이.
네. <laughs> 감정선, 감정선.
저 너무 넘어갈 것 같아가지고 감정이 잠깐만요. 눌러.
우시는 거 아니죠? <laughs>
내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나는 <laughs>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아직 살아 계시네요.
이사,
<laughs> 네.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핵심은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쉽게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verse 같은 경우도 지금보다 이게 아무래도 좀 긴장이 하시니까 노래를 하실 때, 네, 노래를 할 때 사람들이 굉장히 좀 특징적으로 하는 실수가 소리를 아 하고 잡고 시작을 하세요.
네. 아, 예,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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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평상시 대화하는 정도로 살짝 긴장이 조금만 되셨는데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한번 이렇게 떨어뜨려서 한 번만 얘기해 보시겠어요?
저 잡았나요, 지금 제 목소리를? 아, 그래요? 아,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네.
아이고, 이런!
요렇게 좀 요 정도의 힘만 써도 충분히 되는 느낌인 건데, 그래서 들려드리면 네가 없이 이런 식으로 꾹 잡고 이 진행이 되는 게 아니고 하 하고 한숨 한번 쉬어보시겠어요?
아, 네. 아, 예. 네. <clears throat> 네. 하.
네, 그냥 그런 느낌으로 내가 쭉 소리들을 뿜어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그래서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그냥 후 하면서 쭉 하고 그냥 내가 한숨 쉰다고 편안하게 한번 해볼까요?
아, 다르네. 알겠습니다.
네, 셋, 넷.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네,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네, 훨씬 더 스무스해지긴 하죠.
야, 그거 맞네.
네, 자, 근데 이런 느낌인데 이게 너무 긴장을 하다 보면 너무 또 호흡을 너무 과하게 뱉으시게 돼요.
<laughs> 오, 네. 아, 과하게.
이게 노래를 이제 가르치시는 분들이 하품하듯이 막 한숨 쉬듯이 이런 느낌들을 많이 이제 좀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세요.
네. 네.
근데 그렇다고 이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정말로 한숨을 쉬어버리시면 안 돼요.
아, 네. 아,
네가 없이 이래버리면 <laughs> 네, 그래버리면 오히려 소리들이 정확하게 나지가 않기 때문에, 다만 내가 과하게 우리가 앗 해볼까요?
하, 내가 없이. 오케이. 어?
아.
네, 이렇게 앗 하고 과하게 쓰는 앗 말고 그냥 가볍게 앗 해보는 거예요.
네. 아.
그냥 요 정도, 요 정도를 그냥 쓰면서 투박하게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드러운 노래들을 할 때는 오히려 조금은 더 내가 대화할 때 쓰듯이.
아, 이 정도. 네.
그래서 뒤에도 이런 게 좀 주가 돼버리니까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이런 느낌이 돼버리잖아요.
네네. 아.
근데 이제 높은 음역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뭔가 이렇게 좀 정말로 옆에 있는 사람한테 내가 이야기를 전달하듯이 대화하듯이 하는 느낌들이.
네. 근데 확실하게 어떤 느낌인지 좀 알 것 같은데 뭐든지 적당한 게 딱 중요한 거네.
네. 네, 그죠, 그죠.
하, 이게 아니?
<laughs> 네. 하 하면서 정말로 <laughs> 뭐 이런 식이.
아. <laughs> 오빠? 아.
그래서 내가 쭉 밀어낸다고.
어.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뭐 이런 느낌이에요.
오빠? 좋아. 이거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내가 하 하고 후려 이렇게 좀 <laughs> 잠깐 좀 다른 곳으로 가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첫 느낌에, 네, 첫 만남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과하게 빼지 않는 것만 주의하시면 내가 충분히 소리를 내면서 긴장감을 조금은 풀 수 있거든요.
오케이.
네, 그래서 아까처럼 노래를 하시되 그냥 내가 호흡을 쓰는 것들이 하나하나 소리를 내는 것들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그냥 쭉 이어나가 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앞부분을 한번 다시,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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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나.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내 마음을 담아서.
<coughs>
<laughs> 그죠?
듣고 있니?
편안하게, 편안하게.
듣고 있니? 오케이. <clears throat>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랑, 이제는 내가 그대 지킬 테니.
오! 오!
괜찮아.
아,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갔어.
괜찮았어요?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아, 진짜. 나 느껴져, 근데.
네. 정말로 진짜 가진 그 매력적인 보이스를 뭔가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진짜. 나 진짜, 와.
훨씬, 훨씬 자연스러워지셨어요.
느낌 왔어요.
너무 좋아요. 저 반할 뻔했어요.
아, 이게, 오빠? 그러면 이제 후반부에 좀 약간 하이라이트 보면 어떻게 살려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쵸.
이거 중요하거든.
네, 자.
이거 뭐 처음에 잘해봤자 막판에 못 살리면은 처음에 잘한 거 다 까먹거든요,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이제 이 곡의 클라이맥스 같은 경우는,
네. 아, 우리 선생님께서 한번 살짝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그래도? 우리 선생님이 오늘 1편이기 때문에 또 클래스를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스펙이 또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 가사를. 눈부셨다. Oh, yeah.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이야.
야, 야.
뭐 요 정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빠? 이 노래를 어떻게 해볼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 중간에 한번 이제 처음으로 가성이 한번 나와요.
네.
그 가성을 내가 얼마만큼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가는 또 다른 이야기인 거죠.
그지? 그러니까 그게 궁금해. 그건 약간 이제 프로의 또 세계에서 또 그거잖아요, 그죠?
아, 그쵸. 뭐 프로라기보다는 자기 기준에서 이제 얼마만큼 연마를 하느냐에 따라 뭐 달라질 수 있는 건데.
자, 또 가성 들을 때 잘.
그러니까 사실 가성이라는 개념이 방금 후 하면서 들려주셨던 그런 소리들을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 이 파트에는 그게 좀 하나의 포인트예요.
아, 그죠, 그죠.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할 수 없는 미래지만 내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네, 여기까지.
아, 오케이.
여기에 이 파트인 건데, 네.
아, 예, 예. 어떻게 괜찮았어요?
일단 리듬이 좀 정확해야 되는데, 그거 하나만 빼고.
아, <laughs>
근데 되게 노래 잘하시네요.
저 원래 근데 래퍼예요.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
네 품속에 있는지 이런 식으로 잡아 가신다는 말이죠. 이제 가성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내가 진성으로 이렇게 잡으려고 하다 보면 네 품속에 있는 막 이러면서 이제 얘네들을 뭐 이제 생목이라고 하죠.
아, 예. 네. 네. 네.
네, 생목소리로 이제 얘네들을 좀 다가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할 때 그냥 소리가 잘 안 나도 괜찮아요.
네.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아, 는이 그러면은 가성이네요, 그 부분만.
네, 원래는 가성인데 얘네들은 그냥 살짝 톡 치면서 버리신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네. 아, 아.
그래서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좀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톡 하고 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 슬램덩크 보면은 강백호가 이렇게 딱 그 레이업 슈팅할 때 놓고 온다는 그런 느낌.
아, 네, 그죠. 오, 오, <laughs>
놓고 온다. 이런 느낌으로 인 는을 지금 링 위에다가 놓고 오면 된다 이거 아닙니까?
오. 역시 언어의 마술사.
아, 그래서, 아, 예.
<laughs> 그러면 잘 보셨죠?
오빠?
네.
네, 요 파트를 한번 연습해 보겠죠.
오케이, 오케이. 예, 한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신경 써보시고.
<clears throat> 아, 느낌 왔어. 자, 놓고 온다.
네, 슬램덩크.
놓고 오는 느낌으로. 오케이, 놓고, 오케이.
네, 네.
할 수 없는 미래지만 내 품속에 있는 지금 <laughs> 야, 야, 아, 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근데 시도는 좋았어요. 시도는 좋았는데, <laughs> 시도는 좋았는데 너무, 너무 신경 써서.
진짜 놓고 오려고 했는데, 아, 키가 안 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사람이 너무 신경 쓰다 보면
아. <laughs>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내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어, 네.
아, 괜찮습니까? 이 정도면?
너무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로. 아, 예.
아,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노래를 부르는 것 자체가 좀 변하시긴 하셨는데요.
예. 아, 그래요. 지금 일부러 이런 거 신경 쓰고 있어요.
네. 네네. 그거 되게 잘 적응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좋아요.
아, 저 소질 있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어떻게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진짜 좀 자기가 이제 물론 이해가 좀 빠르신 게 일단 첫 번째인데 이해를 빨리 하고 그걸 자기 몸에 좀 적용을 금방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금방금방 좀 변하긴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빠? 아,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아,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뭐 사실은 더 뭐 디테일하게도 여러 가지의 뭐 감각들이 있지만 사실은 되게 더 중요한 것들은 제가 보기에는 가장 중요한 건 진심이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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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진심을 담아서 네, 불러주신다면 어떤 고백을 해도 성공 가능성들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아, 네.
아니, 오늘 이렇게 우리 이대로왕 선생님과 함께 여성분들의 여심을 녹이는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아, 아, 모든 순간 너무 재밌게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자, 우리 그 선생님이 조만간 앨범이 나와요.
아, 그렇죠.
언제 나와요?
아직 정확하게 날짜는 잡히지 않았는데 아마 올해 안으로 이제 제가 하는 밴드에서 이제 본디라고 합니다.
밴드 이름이 뭐예요? 이제 조만간 본디라는 밴드 이름으로 우리 대로 선생님이 이제 앨범을 내신다고 합니다.
네. 아, 그럼요.
예, 함께 좀 높이 높이 우리 같이 메이저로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네. 네네. 아, 그럼요.
아, 좋습니다.
같이 열심히 으쌰으쌰.
예, 영상이 너무 재밌어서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다음에 이제 여성 게스트까지 함께 딱 모셔가지고 진짜 이게 그죠?
아, 네. 오, 검증 받는 건가요?
내가 여심을 녹일 수 있나 없나 한번 영상을 또 제가 촬영을 해볼 테니까 많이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어, 네. 그럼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현실연애 대통령 낭만꾼의 여자들이 좋아하는 컨텐츠 1편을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낭만!